힘찬 목소리로 다시 한번 갑니다. 다음 타석에 홈런 넘어갈 수 있도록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육 번 지명타자 최형우.
다시 오른쪽, 왼쪽, 방향 틀리지 말고 만나면 민망해. 민망하잖아. 그렇죠. 자, 우리 다시 한번 최형우 선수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양팔을 펼치면서 목소리는 웅차게. 자, 파울 타구 주의. 아니, 그게 왜 거기 들어갔어? 네, 맥주컵에 공이 들어갔습니다. 네. 어, 대단하신 분이에요. 그대로 원샷 하면 되겠네. 자, 다시 한번 우리 최형우 선수에게 박수, 박수! 갔다! 갔다! 최형우! 다 같이 최형우!
칠 번 타자 좌익수 이창진.
최형우! 이치호! 와우, 이창진도 가자! 멀리 홈런! 승리를 위해!
자, 괜찮아요. 이창진 선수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박동원.
아, 아까 우리 최형우 선수의 파울볼을 맥주컵으로 잡아가지고 넘어갔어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이번에는 우리 박동원 선수도 시원한 안타 홈런 나올 수 있도록 목소리를 다 같이 가사 보면서 동작은 치어리더 분들과 함께 출발합니다. 안타 날려줘요. 힘차게
날려줘요 타이거즈의 박동원, 기아 박동원 다 함께 외쳐라.
기아 박동원, 이번에는 홈런 날려줘요.
홈런 날려줘요 타이거즈의 박동원, 기아 박동원 다 함께 외쳐라.
기아 박동원, 쭉쭉쭉쭉쭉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조금 더 힘찬 목소리로 안타 날려줘요.
안타 날려줘요 타이거즈의 박동원, 기아 박동원 다 함께 외쳐라.
이번에는 홈런 날려줘요.
홈런 날려줘요 타이거즈의 박동원, 기아 박동원 다 함께 외쳐라.
자, 쓰리 투 풀카운트 다시 한번 승리의 기운을 모아 양손 높이! 어이!
청정맥주 테라와 함께하는 응원단을 이겨라 하나 둘 셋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타이거즈 치어리더 김현지 치어리더와 함께 가위바위보 대결을 펼쳐서 이기신 단 한 분에게 진로 멀티컵 홀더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바위보.